공을 좀 더 바로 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공이 바로 가지 않는 이유는 임팩트 때 헤드가 열리거나 혹은 닫히거나 그 양이 너무 크기 때문에 공이 바로 가지 않는 거거든요. 헤드가 열리거나 닫히거나 하는 분들 특징이 손이랑 몸이랑 너무 분리가 많이 돼요. 일체감이 없고 너무 따로 놀면서 헤드가 그만큼 많이 열리기도 하고 많이 닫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몸이랑 손이랑 일체감 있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처음에는 자, 클럽을 잡고 똑바로 서는 거예요. 수직으로 서고 헤드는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몸이랑 같이 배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배꼽이랑 같이 돌고 다시 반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렇게 돌 때 열리거나 혹은 닫히거나 이런 모양이 아니라 그냥 계속 한 곳만 바라보면서 돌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느낌으로. 이게 조금 익숙해지면 이제 살짝 내려서 살짝 사선으로 내려서 돌고 돌고 이런 느낌인 거죠. 자, 다시 갔다가 왔다가. 자, 여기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드레스를 서서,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배꼽이 계속 그립이랑 같이 움직인다는 생각으로 돌고 다시 돌고, 자, 갔다가 왔다가 이 느낌으로 최대한 클럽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손이죠. 손이 돌아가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먼저 공을 쳐볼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공을 칠 때 바로 풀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똑딱이 처음에 배울 때 그 크기만큼만 할 거거든요. 그 크기만큼만 처음에는 먼저 공이 바로 가는 걸 좀 확인하면서 스윙이 크지 않게끔 해주는 거예요. 스윙이 너무 크게 되면은 아직까지는 내가 손의 느낌이랑 헤드가 바라보는 방향의 느낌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작게 해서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공이 좀 똑바로 가고 나는 어느 정도 느낌이 있는 것 같다고 하면은 하프 스윙 정도의 크기로 들어서 쳐보는 거예요. 자, 똑같은 느낌으로 하프 스윙. 자, 여기까지. 자, 한 개만 다시. 최대한 헤드가 돌아가지 않고 몸이랑 같이 일체감 있게 움직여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공이 좀 또 똑바로 간다, 내 느낌이 어느 정도 생기는 것 같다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풀스윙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립 끝이랑 배꼽이랑 같이 움직이는 느낌으로 돌아서 반대쪽 피니시까지 넘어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최대한 몸이랑 손이랑 같이 다녀서 헤드가 너무 열리거나 너무 닫히지 않게, 만약에 하프스윙까지는 똑바로 되는데 풀스윙 했을 때 공이 우측으로 가거나 혹은 왼쪽으로 간다고 하면은 아직까지 하프스윙까지는 내가 컨트롤이 되지만 풀스윙은 내가 컨트롤이 잘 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하프스윙에 조금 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풀스윙으로 넘어오면은 훨씬 더 공을 좀 더 바로 칠 수 있으니까, 평소에 너무 내 헤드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좀 작게 시작해서 중간 사이즈 그리고 풀스윙까지 넘어가서 헤드가 좀 더 스퀘어로 된 상태로 공이 맞을 수 있게끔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